온통중구에 대한 모든 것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. 링구와 함께 알아보는 온통중구. 아이디어를 내고 싶을 때, 정보를 제공받고 싶을 때 어디로 가야 할까요? 이제 헤매지 말고 온통중구로 직진하세요. 중구가 주민참여 창구를 온통중구 하나로 통합했습니다. 온라인으로 제안을 하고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는 것뿐 아니라 온라인으로 직접 만날 수도 있어요. 코로나19로 오프라인 행사 등 직접 소통의 기회가 사라져서 아쉬우셨죠? 온통중구가 주민들의 아쉬움을 해결하기 위해 자체 영상회의센터를 마련했어요. 이제 온통중구 영상센터에서 안전하고 편하게 온라인으로 만나세요. 첫 번째, 당신의 아이디어가 중구의 정책으로. 중구에 필요한 정책 아이디어가 있다면 온통중구에 바로 제안해주세요. 내 아이디어가 중구의 정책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 많은 사람들과 온라인에서 공감과 공유도 할 수 있어요. 나의 작은 아이디어에 많은 사람들의 힘이 보태지면 우리 동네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이 되는 거예요. 두 번째, 우리 마을 사업은 내가 정한다. 주민 참여 예산을 온통중구에서 온라인으로 바로 참여할 수 있어요. 제안된 사업은 담당 부서에서 법리적 문제와 실현 가능성 등을 검토하고 사업 선정 우선순위를 정하기 위한 주민투표와 주민총회를 거치게 되어 선정된 사업 추진을 위한 예산 반영을 중구가 직접 요청합니다. 내가 낸 세금이 우리 동네에 잘 쓰이는지 온라인 지도로 모니터링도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원클릭으로 만나는 새로운 일상, 바로 소통. 온라인 공모전, 영상회의, 설문조사, 맞춤형 디지털 행정 플랫폼과 온라인 투표 참여, 그리고 다양한 주민 커뮤니티로의 연결까지. 이 모든 것이 온통중구에서 바로 소통됩니다. 여러분의 의견이 중구의 정책이 되고 중구의 정책이 다시 새로운 일상을 만드는 온통중구. 소통과 통합의 중심 중구는 오늘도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